아따맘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따맘마입니다. 예, 2019년 올해 유행하는 옷이 검은색 파워 숄더라고 해서요. 제가 옷장을 뒤져보니까 옛날에 사놓은 파워숄더 검은 자켓이 있더라고요. 이걸 입고 이 옷에 어울리는 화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기초부터 바르겠습니다. 기초. 예, 가을이 되니까 얼굴이 조금 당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다라보 고쿠준 그거 한번 발라봤거든요. 발랐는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손바닥에 들러붙더라고요. 예, 그렇다고 말씀드립니다. Fit Me. 예, Fit Me는 정말 저 얼굴에 딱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 정말 Fit Me입니다. 바르면요, 이렇게 찰떡같이 커버되죠? 그리고 나중에 만져보면 파우더 칠한 것 같이 보송보송합니다. 정말 저한테 Fit Me입니다. Fit Me 광고 제가 언제 광고하게 될까요? <laughs> 자, 그러니까 눈썹부터 칠해봐야죠. 일단 눈썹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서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눈썹은 항상 칠하는 색깔 브라운을 칠하겠습니다. 브라운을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굉장히 가늘게 그려지네요. 예, 적당하죠? 이제. 그리고 이제 콧대를 한번 세워볼게요. 콧대 뿌아. 콧대 조금 섰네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이제 중후한 컬러니까 약간 다크한 컬러로 눌러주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은 보라색 계열을 칠해보겠습니다. 예, 요걸 칠해볼게요. 요 보라색으로 쌍꺼풀 라인을 칠해주시고요. 이렇게 막 울어가지고 막 눈에 핏발 섰는 것 같죠, 약간. 그러면 이제 핏발이 섰으니까 약간 시원한 컬러로 눌러줄까요? 시원한 컬러 살짝 요 바이올렛 같은 거로 이렇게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울지마, 울지마, 바보야. 이렇게 눌러주고요. 약간 밋밋하니까 한번 포인트를 눈 중앙에 팍 찍어볼게요. 쨍한 퍼플을 눈 중간에 팡 찍어보겠습니다. 팡. 사람이 눈이 또렷해야 됩니다. 눈 중간에 팡 찍어보겠습니다. 언제나 너를 지켜보고 있다. 눈을 감아도 눈을 떠도 눈을 지켜보고 있다. 눈 중간에 팡 찍겠습니다.
조금 이상한데 뭐 괜찮네요. 원래 여러 가지 시도해봐야 되죠, 사람이. 예, 남은 것 눈 아이라인 부분, 예, 눈 아래 부분에 살짝 남은 걸로 이렇게 칠해볼게요. 뭐 나름대로 괜찮네요. 네, 오늘은 이제 보라색이니까 입도 보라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핑크로 이렇게 칠하고요. 엄마, 아빠 이렇게 칠하고요. 보라색이 없으니까 요 아이샤도우 보라색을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섞이면 보라색 되겠죠? 예, 아까 칠했던 브러쉬로 보라색을 찍어서 이렇게 섞어주니까 살짝 가운데 부분은 보라색이고요. 테두리 방향은 이제 핑크니까 괜찮죠? 입술에 좀 이 뭐지? 살짝 이영의 입술처럼 약간 여기가 쏙 들어가 보이죠? 좀 날카로워 보이는 입술. 예, 그래도 이제 볼터치는 해줘야 되겠죠? 올해 색깔 요 보라색으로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좀 중후한 컬러로 해봤으니까 약간 날카로워 보이게 사선으로 아이샤도우를 칠해보겠습니다. 아이샤도우가 아니지, 블러셔를 사선으로 칠해보겠습니다. 조금 얼굴이 헬스케 보입니까? 예, 안 헬스하다고요? 그럼 턱을 한번 깎아보겠습니다. 턱. 요것으로 이 턱 깎는 색깔 있죠? 이거 브라운, 이거로 턱을 한번 깎아볼게요. 요즘 집에서 맨날 누워 있었더니 살이 많이 쪘어요. 턱을 한번 날카롭게 깎아보겠습니다. 사정없이 깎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만능 기구 손가락으로 이렇게 펴주시면 좀 턱이 들어가 보이나요? 예, 오늘의 화장 검은색 파워 숄더에 어울리는 보라보라한 화장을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떠십니까, 여러분? 예, 좋답니다. 아까는 한 대 얻어맞잖아요. 그러더니 지금 좋답니다. 예, 과감하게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예, 사는 거 뭐 별거 있습니까? 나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아따맘마였습니다. 아따맘마!